기업 value-up 프로그램 세부적 내용 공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증권사에 대한 최근 들어서 관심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어제 실적을 발표한 기업들 그리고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한 기업들이 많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메리츠 증권입니다. 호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영업이익과 매출단은 전년 대비해서는 줄어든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영업이익은 팔천팔백십삼억 원대를 기록을 했고요. 전년 대비해서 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매출은 사십칠조 원대를 이 발표를 했는데 전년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다만 영업이익단으로 봤을 때 업계 기준으로 연간 기준으로 일 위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자부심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철저한 리스크 관리로 손실을 최소화했다라는 의견을 함께 밝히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주주 환원 정책의 대표 주자는 바로 메리츠증권입니다. 계속해서 주가를 함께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두 번째 뉴스 만나보시죠. 네, 이번에도 증권사인데 미래에셋증권이 삼 년간 매년 보통주 천오백만 주를 소각해 나가겠다라는 의견을 어제 제시했습니다. 올해부터 삼 년간 이렇게 천오백만 주를 소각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힌 건데요. 업계 최초로 물량을 명시를 한 겁니다. 특히나 실적과 관계가 없는 정책이다 보니 진짜 기업 value-up이다라는 의견 나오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주주 환원 성향 같은 경우에는 조정 당기 순이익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할 것이다라고 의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미래에셋증권 측에서는 주주와 함께 동반성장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의지를 함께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단 다른 증권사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주주 환원 정책들 펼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가 탄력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뉴스 만나보시죠. 네, 이번에는 카카오 관련인데 카카오 관련 악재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장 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이고요. 금감원 측에서 카카오 모빌리티의 최고 수위 제재 착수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금감원 측에서 카카오에 이 조치 사전 통지서를 발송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이 금감원 측에서는 이 조치 사전 통지서에 양정 기준과 판단 근거를 담아서 이 발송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특히나 이 양정 기준은요, 가장 높은 기준인 이 고의 일 단계를 적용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 그 카카오 모빌리티의 경우에는요, 앞서 삼천억 원대의 매출 과대 계상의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시장에서 악재를 어떻게 소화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뉴스 만나보시죠. 네, KT&G의 새로운 사장이 이제 드디어 확정이 됐습니다. 예, 사상, 사장 추천위원회는요, 최종 후보 네 명을 대상으로 면접을 받고요. 가, 방경만 수석 부사장을 이제 새로운 사장으로 선임을 하게 됐습니다.
앞서 방경만 수석 부사장은요, 브랜드 마케팅, 글로벌 전략 부분에서 탁월한 성과를 이 본, 보인 바 있습니다. 특히나 방경만 수석 부사장은 내부 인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케이티앤지를 더 잘 이끌어 나갈 것이다라는 의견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주주 환원 확대 여력이 긍정적이다라면서 케이티앤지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 계속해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소송 리스크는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주가 흐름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